어, 이번에 연이어서 하나님이 어, 계시다고 생각하는 그 이유 두 번째 이야기를 또 잠시 어, 해볼까 합니다. 어, 어떤 사람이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그 이야기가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다 맞는 이야기예요. 그리고 그 사람이 이야기한 대로 다 이루어졌어요. 우리는 그런 사람이 만일 어, 있다면 그 사람의 어, 말에 대해서 되게 신뢰하게 될 겁니다. 그 사람 자체를 믿게 될 것입니다. 하나님은 어, 성경이라는 어, 어, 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, 자신을, 자신이 어떤 어, 존재인지 이렇게 드러내 보여주셨고, 또 우리에게 여러 말씀들을 이렇게 하셨습니다. 때로는 훈계도 하시고, 때로는 명령도 하셨고요. 음, 여러 가지 어, 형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어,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. 그런데 어, 개인적인 어, 경험이라고 할 수 있지만 많은 시간이 이렇게 어, 지났습니다. 저도 예수님을, 하나님을 믿은 지가 지금 사십 년 가까이가 돼가고 있어요. 그런데 요즘 많이 이렇게 드는 생각이, 하나님의 말씀은 어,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지는구나. 말씀하신 그대로, 있는 그대로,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말씀이구나. 어, 그런 생각을 이렇게 많이 어, 하게 되고, 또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. 제가 하나님을, 어, 하나님이 계시다고 생각하는 그 이유와 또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런 부분에 있습니다. 성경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어떤 부분이 만일 틀리다든지 아니면 이루어지지 않는다든지 그렇다면 어, 저 또한 하나님을 어, 믿기가 되게 어려웠을 거예요. 그런데 어, 물론 제가 어떻게 하나님의 모든 걸 다 알고 다 이렇게 어, 알 수는 있겠습니까? 하지만 어, 하나님께서는 알게 하셨고 또 말씀해 주셨고, 시간이 지나면 어, 예전에 어떤 일에 대해서 왜 그런 일이 어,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, 결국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우리에게, 저에게 어, 이루고자 하셨던 그 말씀이 있는 그대로, 성경의 말씀에 있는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어, 많이 경험해 봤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어, 분명히 계시다고 생각하지, 어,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